내용은 자유입니다. 네, 어떤 내용을 좀 많이 아셨으면 좋겠다 하는 내용도 괜찮고요. 사례 중심으로 해주셔도 괜찮고요. 또 다른 어떤 내용이든지 다양한 콘텐츠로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한지연 지사장님,
아, 네, 반갑습니다. 전부님.
네, 진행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 안녕하세요. 대전 지사장 한지연 인사드립니다. 아, 제 소개를 먼저 잠깐 하겠는데요. 파낙토스를 만난 지 이제 제가 1년 6개월이 되었습니다. 20년이 넘는 동안 제가 태교부터 유초등고 아이들을 교육 현장에서 일을 하면서 만났었고요. 작년에 파낙토스를 만날 때는 숲에서 아이들을 만나면서 행복하게 일을 하고 있을 때였어요. 뉴로하모니의 놀라운 능력을 알게 되자 제가 그때부터 그 매력에 푹 빠져서 지금은 사명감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가장 비밀스러운 우리 영역의 뇌에 대한 강의도 하고 있고요. 열심히 저희 회사 제품 뉴로하모니의 뉴로피드백 원리도 알리고 있습니다. 팬데믹 시대에 다양한 스트레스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죠. 그 중에서도 정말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어떤 것들이 많이 힘들게 하고 계신지요? 저 같은 경우는 사람인 것 같아요. 단순히 업무 때문이 아닌 사람 때문에 힘들어 봤던 분들이 많이 계시죠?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오늘의 주제는 그래서 저희 뉴로하모니가 사람의 감정에 어떠한 영향을 주며 어떻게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지 도움을 주는지, 감정을 인지하는 나침판 뇌라는 주제로 그 중에서도 편도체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넘어가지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정 조절 잘 되고 계십니까? 감정을 영어로 emotion, outmotion, 밖으로 표출된 운동이라고 하는데요. 밖으로 표출된 운동을 잘 하고 계시는지요? 다양한 사회 문제, 범죄의 원인이 감정에서 비롯된다는 사실 알고 계시지요? 자살이나 우울증, 묻지마 폭행이라든지 데이트 폭력, 성폭력 등 다양한 사회 문제와 범죄의 원인을 찾아 들어가 보니까 결국에는 뇌의 문제라는 걸 알 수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감정을 다스리는 기관에 문제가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인간에게 나타나기 쉬운 가장 강력한 3대 중독이 있습니다.
Recording stopped.
중독 현상은 반은 동작을 내 의지로 멈추기 힘든 상태인데요. 내 의지로 멈추기 힘든 상태, 다들 한 번쯤은 겪어보셨을 것 같아요. 무엇인지 아시죠? 첫째, 설탕 중독이 있어요. 우리 몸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콩팥에 붙어있는 부신에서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나오는데 이 코르티솔이 단 음식을 먹고 싶게 만드는 것이죠. 이때 일시적으로 분비되는 행복 호르몬, 많이 아시는 그 세로토닌이 나오는데 그 세로토닌의 그 중독성 때문에 단 음식이 마구마구 땡기고 있는 것인데 마약 중독의 최대 8배 이상 중독성이 강하다고 해요. 설탕 중독이. 주변에 물 마시듯 커피믹스 드시는 분들도 많이 보았고요. 제 딸도 초콜릿이라고 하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날 정도로 중독성이 강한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알코올 중독이 있는데요. 단순히 알코올 중독은 술을 많이 마시는 양이나 술의 종류를 기준으로 진단하는 것이 아니고 이 사람이 술에 대한 자제력이 있는지, 음주로 인한 신체적인 문제가 있는지, 술로 인해 사회적으로나 가정에서 직업적으로나 문제가 있는지 여부로 판단을 한다고 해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감정인데요. 누군가와 사랑에 빠져본 적 있으시죠? 그럴 땐 어떻습니까? 콩깍지가 씌어서 제대로 보이지가 않죠? 우리나라에서는 내 감정을 속이는 것에 아주 익숙합니다. 특히 우리나라 남자들은 어려서부터 남자애들이 특히 울면 뭐 떨어지다 땡 하면서 이제 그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올라오는 울음을 억지로 참게 만드는 그런 문화 속에서 살았는데요. 감정 코칭 강사들이 제일 싫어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이제 곧 들려올 때가 됐는데 12월이 되면 많이 들리죠? 어떤 노래인지 아시겠죠? 울면 안 돼, <laughs> 울면 안 돼. 네, 울면 안 돼라는 그런 노래가 감정 코칭 강사들이 제일 싫어하는 노래예요. 특히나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안 줄 거라고 협박까지 하면서 노래 가사말이 있잖아요. 그만큼 감정의 억눌림이 얼마나 몸과 마음에 이제 해가 되는지 아신다면 오늘부터 당장 내 감정을 들여다보시고 뉴로하모니 밴드를 착용하시고 훈련하시기 바랍니다.
마음이 아프다고 하면 사람들은 보통 심장을 생각하죠. 그런데 실제 감정은 뇌에서 만들어낸 결과물이죠. 뉴런의 움직임이 감정을 만든다고는 하지만 아직까지도 수십억 개의 그 뉴런이 보내는 전기적인 신호가 어떻게 감정을 만들어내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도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어요. 특히 감정을 느낄 때 뇌의 어느 부위가 활성화가 된다거나 뇌의 어느 부위가 손상이 되었거나 자극을 받으면 정서상의 문제가 생긴다는 것은 지금 현재 뇌과학에서 계속 밝혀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우리가 쓰는 외래어 중 1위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화면을 보고 계신 분들은 이제 아실 텐데 바로 나도 주변에서도 흔히 내뱉는 바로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의 또 다른 말이 감정의 상처인데 이 스트레스는 우리 신체의 항상성이 위협받고 있는 모든 상황을 말한다고 해요. 자, 여기서 말하는 항상성이란 우리 몸이 일정하게 항상 유지하려고 하는 성질인데요. 이러한 신체의 항상성 때문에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건데 신체의 항상성이 모두 위협받는 상황이라고 하니 정말 심각한 거죠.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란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꿔 말하면 감정의 상처를 받으면 그것 또한 내가 병이 생긴다는 말과 같은 말이겠죠. 자, 이런 감정들을 증폭시켜주는 뇌 영역이 바로 편도체입니다. 아주 중요한 기관이죠. 뇌 단면을 이렇게 잘라 살펴보면 가운데에 하트 모양의 시상이 있고요. 그 아래 좌우 양쪽에 위치해 있는 게 편도체입니다. 아미그달라, 편도체를 아미그달라라고 하는데 아미그달라는 모양이 아몬드처럼 생겨서 그리스어 아몬드에서 유래를 했다고 해요. 감정 중에서도 특히 공포와 공격성, 불안을 처리하는 핵심적인 뇌 구조인데요. 감정의 경험과 표현을 담당하는 변연계에 속해 있습니다. 크기는 아주 작지만 각기 다른 감정을 관장하는 복잡한 구조를 이루고 있고 귀 뒤쪽 측두엽 깊숙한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기억을 주로 담당하는 해마 앞쪽에 붙어 있고 기억이라는 팩트에 정서라는 맛과 박갈스러운 색깔을 입히는 곳이 바로 편도체입니다. 사건과 기억, 감정을 묶어서 하나의 정보로 연결하고 저장하는 곳이기도 한데요. 적절한 자극을 받으면 자물쇠가 열리듯 반응을 하고 감정의 여러 반응들을 살살살 이끌어내는 곳이기도 합니다.
제가 이 부분을 보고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 이 편도체가 엄마 뱃속에서 70% 이상 완성이 되어 태어난다고 해요. 이 사실을 제가 알게 됐을 때 정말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유아교육을 전공했고 많은 아이들을 만나면서 정말 뱃속에 있는 10달이 정말 왜 중요하고 유아 시절이 정말 중요하다는 건 알고는 있었지만 이렇게 편도체에 대해서 알고 나니 더욱더 중요함을 깨달을 수 있었고요. 사람의 뇌 중에 전두엽이 25세 전후에 가장 늦게 완성되는 부분, 뇌 부위거든요. 그런데 편도체가 엄마 뱃속에서 70%나 완성이 돼서 태어난다는 것은 정말 우리 아이가 엄마 뱃속에서 엄마의 감정을 고스란히 느끼고 교감을 한다라는 사실이죠. 의식과 무의식 중에 의식이 차지하는 비율은 겨우 2%죠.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행동들은 모두 다 무의식 속에서 나오는 건데요. 편도체 안에 잠겨있는 감정적 기억이라고 지금 무의식 입고로 써있죠. 기억하지 못하고 있는 엄마 뱃속에서의 어린 시절 그런 기억, 3세 때까지의 그런 어린 시절의 기억들, 저는 기억하고 있지 않지만 편도체는 다 기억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 감정들을. 자, 그렇다면 좋았던 감정이야 그렇다 치지만 안 좋았던 감정들을 우리가 어떻게 다루어야 할까요? 자, 그림을 살펴보면 전두엽은 이성을 관장하고 긍정정서라고 써있죠. 편도체는 감정을 관장하고 부정정서라고 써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편도체 하면 왠지 안 좋게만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우리가 지금까지 원시 시대부터 인류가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는 편도체 덕분이었어요. 본능적으로 우리는 적군과 아군을 가릴 수 있는 촉이 있고 눈치가 있는 거죠. 모두 다 편도체 덕분입니다. 자, 편도체의 반응이 어떻게, 편도체가 어떻게 반응을 해서 하는지 반응 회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사람마다 희노애락에 대한 반응은 각각 다릅니다. 편도체가 유전적으로 강하게 태어난 사람도 있고 약하게 태어난 사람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형 사고를 경험한 뒤 극심한 공포를 겪는 어떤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자들도 주위에서 볼 수 있죠. 감정은 자극에서 시작이 되는데 그럴 때 예를 들면 뭐 귀신이 나오는 공포 영화를 봤어요. 그러면 눈의 망막에 귀신이 포착이 되죠. 그런 다음에 눈의 시각 피질이 귀신의 존재를 파악한 뒤 감정과 연관된 뇌의 여러 영역이 막 자극 반응을 막 일으키는 거죠. 마지막으로 공포감이 올라오고 느끼고 공포를 느끼게 하는 중요한 역할, 여러 가지 반응들이 있죠. 몸이 오싹오싹 한다거나 눈이 파랗게 질린다거나, 아니 입술이 파랗게 질린다거나, 피부에 핏기가 막 사라진다거나, 체온이 떨어져서 부들부들 떤다거나, 아니면 소리를 지른다거나 도망을 친다던가 그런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이때 이성적인 판단을 하는 전두엽의 기능이 떨어지면 이때 이성적인 판단하는 전두엽의 기능은 떨어진다고 해요. 반면 편도체의 반응이 올라가서 공포감을 최대로 크게 느끼게 되는 건데요. 그렇다면 저희가 이제 편도체가 손상이 됐을 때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영국의 킹스 칼리지 런던 정신의학연구소 나이겔 블랙우드 박사님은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 사이코패스 뇌 구조처럼 다른 사람의 감정이나 의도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기능을 수행하는 부분이 손상되면 감정이입이 안 되고 두려움과 걱정에 대한 이 반응이 약해지고 또한 죄책감이나 당혹감 이런 감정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주변에 이런 분들 많이 보셨죠? 전혀 나쁜 짓을 하고도 자기가 죄책감을 느끼기는커녕 그 뉴스에 보면 그런 분들도 많이 나오잖아요. 많은 살인을 해놓고도 전혀 본인이 죄의식을 느끼지 않는 분들, 이런 분들은 다 편도체가 손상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변에 혹시 도박에 빠져 계신 분들 계신가요? 도박에 빠져 계신 분들조차도 금전적 손실에 굉장히 둔하다고 해요. 정상인들과 달리 도박에서 돈을 잃을 위험성에 전혀 구애받지 않고 과감하게 배팅을 한다고 합니다. 주변에 도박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시면 저희 뉴로하모니를 또 적극적으로 권해주시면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다양한 실험들을 좀 했다고 해요. 편도체가 손상된 쥐와 고양이를 이제 함께 놓았더니 쥐가 고양이를 물어뜯는 행동을 하기도 하고, 원숭이 사이에서 가장 우두머리인 원숭이의 편도체를 손상시키고 이제 한번 지켜봤는데, 그 우두머리인 원숭이가 굉장히 포악하고 리더십이 있었던 원숭이가 서열 아주 온순해지면서 서열 꼴찌로 가는 그런 실험도 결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공포 영화를 봐도 전혀 무섭지 않고 주변에 이런 분들 좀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면 편도체에 손상이 있어서 그렇구나 하면서 적극 권해주시면 되고요. 또 하나, 술을 또 아까 그 알코올 중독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술을 마시면 편도체가 손상이 돼서 폭력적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지나친 술은 편도체 건강을 위해서라도 자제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편도체와 전전두피질의 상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상쇄란 상반되는 것이 서로 영향을 주어서 효과가 없어지는 것을 말을 하는데요. 감정 표현하는 과정에서 편도체와 오른쪽 전전두 피질이 서로 상쇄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랄 때 많으시죠? 그거는 솥뚜껑인 자라 보고 놀랬던 그 기억을 솥뚜껑을 자라로 착각을 한 거죠. 상황을 잘못 판단한 것이잖아요. 상황을 잘 판단하려면 이성적인 신피질에서 정보를 충분하게 받고 처리를 해야 되는데, 슬픔이나 분노를 말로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편도체 활동이 현저히 줄어든다고 합니다. 절제된 사고를 관장하는 오른쪽 전전두 피질이 매우 활성화가 되어서 격한 감정을 누그러뜨린다는 건데요. 편도체의 정보 처리는 빠르지만 정확하지 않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맞아요. 생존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판단을 하지만 정확하지 않을 때가 많고, 하지만 신피질의 정보 처리는 정확하다고 해요. 하지만 편도체보다 약 2배 정도 느리다고 합니다. 편도체가 발달한 사람일수록 감정이 풍부하고요. 사회적 네트워크에도 더 많은 관심을 보인다고 하니 주변에 감정이 풍부하고 사회생활을 잘 하시는 분들은 아, 편도체가 일반 사람보다 더 발달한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인간에게 가장 좋은 치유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걷기인데요. 걷다 보면 내 분노를 객관화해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걸을 때 해마는 새로운 가설을 떠올리고 새로운 생각을 한다고 해요. 하지만 편도체는 나는 좀 쉬어야겠다 하고 이제 쉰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 편도체는 잠잠해지고 해마가 기능을 한다고 하니 이제 혹시라도 이유 없이 화가 난다거나 분노가 일어나면 무조건 밖으로 나가서 걸어보십시오. 어느새 호수처럼 잔잔해져 있는 나를 보시게 되실 것입니다. 화난 이유를 알 수 있는 방법, 걷기. 마스크를 끼고 밖으로 나가 한번 걸어보세요. 요즘 가을 단풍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자, 감정에 휘둘리며 감정의 노예로 사실 것인지, 내 감정을 잘 알아채고 건강하게 표현하는 감정의 주인으로 사실 것인지 자, 뇌의 우선순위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뇌의 우선순위는 정서적 반응을 항상 응급으로 취급한다고 해요. 우리의 뇌는 구조적으로 감정이 우세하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생존이 보장되어야 안정감을 누리기 때문에 안정과 번영을 위해서라도 1순위는 감정입니다. 이성적으로 저희가 살고 행동한다고 많은 분들이 생각할 수 있지만 저희는 이성보다는 감정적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부정적인 감정에는 더 예민하죠. 급한 경우 감정이 느낀 정보는 이성의 뇌에 전달되지 않고 바로 행동으로까지 이어집니다. 상상을 현실과 똑같이 인식할 수 있고 상상을 통해서 있지도 않은 두려움을 만들어내고 걱정을 만들어내는 수 있는 존재가 유일하게 인간이지요. 그만큼 감정은 강하게 느낀 기억을 쉽게 입력시키고요. 견고하게 저장이 됩니다. 판단이나 인지, 기억, 조절, 그 다음에 학습의 원활한 전두엽의 활동은 정서적인 안정성이 먼저 담보가 되어야 가능하기 때문에 학생들의 학업 성적을 오르게 하고 싶은 분들 많으시죠? 그 아이들에게는 공부해라 공부해라 보다는 정서부터 관리를 하시면 아주 빠르게 학업 성적이 오르게 되실 것입니다. 자, 빨리 제가 달려왔는데요. 삶에 이제 대안이 있으십니까? 라고 제가 질문을 드립니다. 대안. 어떤 일에 대처할 방안. 여기서 말하는 삶이란 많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뉴로하모니를 통해서 노화 걱정은 없어지셨잖아요. 저는 치매 걱정에서는 너무 자유롭거든요. 그리고 저희 프로그램 중에 호르몬 밸런스를 통해서 갈수록 젊어진다는 얘기 많이 듣고 참 동안 피부다, 나이보다 젊게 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다 제가 정말 뉴로하모니 덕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삶에 대한 노화라든지 시시때때로 내 맘 같지 않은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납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대처를 하고 살아가고 계시는지요? 저는 강력하게 저희 뉴로하모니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뉴로하모니 훈련을 하신 많은 분들 중 특히 사춘기에 들어가 있는 청소년기, 이 아이들의 훈련 효과 중에서 제일 많이 듣는 말이 어머, 우리 아이가 순해졌어요. 착해졌어요. 뭐 친구들이 착해졌어요. 욱하는 화를 내지 않아요. 감정 기복이 좀 덜해졌어요. 이런 그런 훈련 사례를 많이 말씀해 주시거든요, 부모님들이.
그런데 비단 아이들뿐만이 아니고 어른들도 욱하니 이렇게 화를 잘 내시는 분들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이 이 뉴로하모니를 통해서 많은 도움을 지금 받고 계시는데요. 뉴로하모니 훈련을 하시면서 가정과 사회가 웃음꽃이 많이 피어나기를 바라봅니다. 국내에 뇌과학 시장, 전 국민이 절실한 시장입니다. 모든 근원이 뇌에 있는데 뇌의 중요성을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너무 많습니다. 개인의 문제이자 사회의 문제가 되고 있는 뇌의 중요성을 널리 알리고 나부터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바라보고요. 마지막으로 뇌과학의 궁극적인 목표는 감정과 육체의 고통으로부터 인간을 더 자유롭게 만드는 데 있다고 합니다. 제가 몸담고 있는 주식회사 파낙토스의 목표 또한 인간 본연이 가지고 있는 인간 지능을 살려 건강한 뇌를 가진 사람들이 이 세상을 더욱 아름답고 건강하게 만들고자 하는 선한 영향력을 세상에 기여하는 회사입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도구를 만들어주신 박병운 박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고요. 누가 무엇으로 어떻게 다들 아시죠? 누가 내가 먼저 무엇으로 뉴로하모니로 어떻게 매일 꾸준히 훈련하시며 나날이 행복한 삶을 누리시는 하루하루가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선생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호스트가 튕겨서 예, 지금 밖에 나와 있습니다.
아, 네네. <laughs>
네, 오늘 참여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한지연 사장님 다음에 또 하실 말씀 많잖아요. 다음에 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지사장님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짱이에요.
아이고, 덕분입니다. <laughs>
다들 안 나오고 계시네? 응?